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비트코인 쌩기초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암호화폐의 대표적인 그 코인이죠. 미래에 우리가 누구나 비트코인을 쓰게 될 겁니다. 그리고 투자 자산으로 비트코인이 각광을 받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어, 복잡한 것보다는 비트코인에 대한 컴팩트한 부분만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비트코인을 한눈에 정리해보기. 비트코인은 블록체인으로 만든 그 하나의 코인인데요. 암호화폐라 부릅니다. 탈중앙화. 은행이 매개체가 없고요. 어, 개인 간 개인 간의 전자화폐로서 어, 거래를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천백만 개로 개수가 제한되어 있고 현재는 채굴량이 얼마 안 남아서 거의 다 채굴했다 보시면 되고요. 어, 그 다음에 비트코인이 왜 각광을 받느냐? 자산 축적으로 그 기능을 하기 때문에 금은 실제로 운반성이나 환급성이 떨어지는데 전자화폐로서 비트코인은 디지털 금으로, 금으로 환급성이 좋습니다. 그래서 각광을 받고 있고 어, 각 국가나 기업들, 그다음 이티에프를 통해서 이제는 널리 비트코인이 에, 자산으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시간으로 보는 비트코인. 그럼 비트코인이 왜 탄생했냐? 자, 이천팔 년 글로벌 금융위기가 탄생했죠. 그때 보면 어떻게 되죠? 내가 맡긴 돈이, 은행에 맡긴 돈이 은행이 파산함으로써 문제가 발생했죠. 자, 그리고 최근에 문제였던 게 뭐죠? 자, 달러를, 통화량을 너무 많이 달러를 찍어서 달러 가치가 떨어지니까 우리의 그 화폐가 어떻게 되죠? 엄청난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그러면 화폐 중에 발행량이 증가하지 않는 그런 화폐에 대한 고안을 했죠. 그래서 이천구 년에 비트코인이란 암호화폐가 탄생했습니다. 그리고 이천십 년, 십일 년에 중국 부자들이 아, 경제가 좋아지면서 돈이 생겼어요. 이걸 해외로 빼고 반출하고 싶은데 비트코인을 통해서 많이 활용이 됐죠. 그래서 비트코인이 부상이 됐고 이천십칠 년에는 사실 중국에 있는 그 암호화폐 거래소가 다 폐쇄됩니다. 이런 일 때문에, 외화 반출 때문에. 그래서 한국으로 많이 넘어오죠. 그래서 한국 암호화폐 거래소인 빗썸이 세계 일 위를 찍는 기염을 토하기도 합니다. 자, 이천이십사 년에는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가 미국에 상장했고요. 법적 지위를 확보했습니다. 드디어 불안하지 않아도 되는 거죠. 이제 비트코인은 엄연한 화폐로 인정을 받고 있습니다.
자, 비트코인이 사 년마다 채굴량이 반으로 줄어드는 반감기가 있습니다. 그런데 드라마틱한 가격 변화가 있어요. 사 년이란 주기 동안 삼 년은 상승하고 일 년은 하락하는 굉장히 컴팩트한 가격 추이를 보이고 있었죠. 네, 설명드리면, 자, 이천십일 년부터 이천십사 년까지 사 년 주기인데 삼 년은 상승하고 삼 년은 하락했습니다. 상승폭을 보시면 이천십일 년 천사백칠십삼 퍼센트 열네 배, 이천십이 년 백팔십육 퍼센트 두 배 가까이 되죠. 이천십삼 년 오천사백이십팔 퍼센트, 오십사 배 올랐습니다. 어마어마하게 올랐죠. 그런데 오르고 난 다음에 어떻게 되죠? 일 년 동안 이천십사 년 오십팔 퍼센트가 하락했습니다. 자, 이렇게 삼 년 상승, 일 년 하락, 삼 년 상승, 일 년 하락, 이런 규칙을 어느 정도 가지고 있는, 어, 자산이라 투자가 굉장히 쉬웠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되면 어떤 문제가 있죠? 누구나 투자하기 쉬우면, 예측이 쉬워지면, 자, 그러면 금융세력들이 가만히 놔둘까요? 그렇지는 않겠죠. 자, 변칙 패턴이 생겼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이십사 년 상승했는데 분명히 이천이십오 년 올라와야 되는데 일부 하락을 했어요. 하락 비중이 높지는 않습니다. 그러면 실제로 이 사 년 주기가 비트코인 반감기 때문에 그러냐? 그렇지는 않습니다. 두 가지 설이 있습니다. 미국 대통령 임기가 사 년이니까 여기 맞춰서 비트코인 반감기를 사 년을 했다. 두 번째는요. 글로벌 통화량, 엠투 통화량에 따라서 가격 상승과 하락이 이루어지는 거지 반감기 때문에 그런 거 아니다라고 보시는데 두 개 다 어떻게 돼요? 이거에 맞춰서 비트코인을 진행했는데 글로벌 엠투 통화량은 사실 금리 인하와 관계되어 있습니다. 금리 상승과. 근데 요번에 금리 인하가, 어, 사실 싸, 주기가 좀 바뀌었기 때문에 이렇게 가격 변화가 바뀐 걸로 좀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는 이천이십육 년에는 좀 올라가고 이천이십칠 년은 하락가는, 장기 하락가는, 그래 실제로 보면 사 년 동안 상승하고 일 년 하락하는 이런 걸로 좀 변칙으로 가든지 아니면 이티에프가 됐기 때문에 슈퍼사이클로 간다, 이런 얘기가 비트코인의 화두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올해 이천이십육 년에, 어, 어떤 가격 변화가 있는지 지켜보는 재미가 있겠습니다.
자, 비트코인의 역사적 가격에 대한 변화를 보겠습니다. 이걸 보면 굉장히 놀라실 거예요. 왜 우리가 비트코인에 대해서 알아야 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이천구 년에 탄생할 때 가격이 거의 없었어요. 피자 한 판을 이만 개의 비트코인을 주고 사 먹었습니다. 실제 처음 있는 거래죠. 자, 이만 개의 비트코인이 피자 한 판이에요. 피자 한 판이 이만 개였습니다. 그럼 가격이 거의 없다고 볼 수 있죠. 그런데 이천십일 년에 가격이 정-, 처음으로 거래소에서 형성되기 시작했고, 마운트 콕스라는 일본 거래소 생겼죠. 그리고 일 달러를 넘어버리고 이천십이 년에, 이천십삼 년에 십 달러 넘었어요. 열 배씩 점프해버렸죠. 이렇게. 그러다가 이천십사 년에 칠백오십사 불입니다. 연초 가격 기준입니다. 그리고 이천십팔 년에 만 사천 달러가 됩니다. 어마어마하죠? 자, 그런데 진폭하는 가격 상승 비율이 줄고 있습니다. 자, 이천이십 년 사 년마다 어떻게 되죠? 네, 사 년, 사 년, 사 년 생각해보세요. 자, 여기는 삼 년이죠. 자, 사 년마다 엄청난 상승을 합니다. 만 사천백오십육 달러, 이십, 이천십팔 년, 이천이십이 년 사만 육천 달러, 이천이십오 년 십만 팔천 달러. 이렇게 굉장히 빠른 속도로 증가하고 있는 자산입니다. 암호화폐죠. 그래서 투자 가치가 있고, 여러분들이 암호화폐에 대해 이해되시면 아, 진작 내가 비트코인을 왜 몰랐을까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비트코인 상품은 어떤 게 있죠? 자, 실제로 거래소에서 비트코인을 살 수 있습니다. 비티씨를 거래소에서 빗썸이나 업비트에 가입하셔서 살 수 있고요. 아니면 나는 직접 코인을 갖고 있는 게 겁난다. 거래소가 망하면 어떠냐. 그런 불안감이 있어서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가 나왔습니다. 현재 미국만 되고요. 한국은, 어, 거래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거래한 방법이 차라리 그러면 우리가 현재 미국 이 현물 이티에프는 한국에 살 수 없습니다. 그럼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를 발행하는, 어, 발행사가 있고, 그 다음에 비트코인 모으는 회사가 있어요. 엠에스티알. 비트코인을 육십칠만 개 가지고 있는 회사가 있습니다. 이 회사를 투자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근데 굉장히 위험하죠. 그래서 비트코인을 직접 구매하는 방법도 있고, 현물 이티에프 미국, 미국, 어, 시민들은 살 수 있지만 우리나라 사람들은 살 수 없습니다. 한국 사람들은. 그러면, 어, 비트코인을 직접 소유하는 기업들을 디에이티 기업이라고 합니다. 그 기업들을 살 수 있는 방법들이 있습니다.
자, 비트코인 축적을 하고 있는 기업이나 국가를 설명드렸습니다. 왜 비트코인이 앞으로 유명한지, 실제로 기업들과 국가들이 비트코인을 굉장히 보유하고 있습니다. 자, 미국이라는 나라는 직접 보유하지 않고요. 뭘 하고 있죠? 이티에프로 간접 보유하고 있습니다. 어차피 기업, 미국 기업이 갖고 있으면 나중에 미국이, 어, 정부가 이거를 가져갈 수도 있고 위탁하고 통제할 수 있기 때문에 미국은 직접 소유하지 않고, 어, 엠에스티알 같이 디에이티 기업, 비트코인을 자산으로 축적하는 기업이나 이티에프를 통해서 축적하거나 코인베이스처럼 암호화폐 거래소에서 비트코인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어마어마한 양이죠. 이 양을 미국 정부가 통제할 수 있기 때문에, 자, 다른 나라들 말고 중국도 많이 있습니다. 근데 중국은 통계가 안 나오니까 빼겠습니다. 이렇게 미국이 강력하게 비트코인을 모으고 있다는 걸 보시면 미래의 전망이 굉장히 밝을 거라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암호화폐에 관심이 있다면 비트코인 먼저 알아야겠죠. 오늘은 간단히 비트코인에서 설명드렸고, 어, 미래 전망과 가격에 대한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간단하게 설명드렸고 궁금한 게 있으시거나, 어, 댓글에 비트코인에 관심 있는 질문들이 있으면 친-, 친절하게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